가족을 태우거나 짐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큰 차가 필요해지죠. 하지만 신차는 너무 비싸고 그렇다고 중고차는 어떤 걸 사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오늘은 몇백만 원부터 몇천만 원 사이 저렴한 예산으로 살 수 있는 가족용 혹은 업무용 대형차와 SUV 여섯 대를 준비했습니다. 실용성 하나는 확실한 대형밴부터 프리미엄 대형 에스유브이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의 용도와 예산에 맞는 차를 꼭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여섯 번째는 기아 스포티지입니다. 스포티지는 준중형 SUV, 최근 연식 위주로 매물이 많은 편이고요. 스포티지는 SUV 입문용으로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크기가 적당해서 도심 주행도 편하고 주차도 부담 없어요. 하지만 실내 공간은 생각보다 넓어서 네 식구 가족이 쓰기에 충분합니다. 유지비도 저렴한 편입니다. 연비도 괜찮고 부품값도 합리적이에요. 기아 서비스 센터가 전국에 있어서 정비 접근성도 좋고요. 젊은 층이나 신혼부부들이 첫 에스유브이로 많이 선택하는 모델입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현대적이어서 나이 불문하고 누구나 타기 좋습니다. 대형차까지는 필요 없고 적당한 크기의 실용적인 SUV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현대 산타페입니다. 산타페는 중형 에스유브이의 대표 주자죠. 매물이 정말 다양합니다. 산타페는 국산 에스유브이의 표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천십팔 년식 이후 더 뉴 산타페는 이천오백만 원 정도면 깔끔한 매물을 찾을 수 있고 이천이십 년 이후 최신형은 삼천만 원대 초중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유지비 부담이 적다는 거예요. 전국 어디서나 서비스 센터를 찾을 수 있고 부품값도 합리적입니다. 고장도 적은 편이라 안심하고 탈 수 있죠. 실내 공간도 넓어서 가족 다섯 명이 타도 여유롭고 트렁크 공간도 충분해서 캠핑이나 여행 갈 때도 좋습니다. 디젤 모델은 연비도 준수한 편이고요. 검증된 모델을 원하시는 분, 유지비 걱정 없이 타고 싶으신 분들께 산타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네 번째는 기아 쏘렌토입니다. 쏘렌토는 중형 에스유브이지만 칠 인승 옵션이 있어서 준대형급 실용성을 자랑합니다. 쏘렌토의 가장 큰 매력은 칠 인승이에요. 삼 열 시트가 있어서 가족이 많거나 부모님 모시고 다니실 때 정말 유용합니다. 카니발이나 스타렉스는 부담스러운데 공간은 필요하신 분들께 딱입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사 세대 쏘렌토는 디자인도 완전히 새로워져서 고급스럽고 실내 품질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주행 성능도 안정적이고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어요. 가격 대비 옵션도 풍성한 편이고 국산차라 에이에스 걱정도 없습니다.
SUV 스타일의 칠 인승 공간 원하시는 분들께는 쏘렌토가 정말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세 번째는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는 국산 대형 에스유브이의 끝판왕이죠. 팰리세이드의 가장 큰 매력은 삼 열 공간이에요. 대부분의 에스유브이는 삼 열이 좁아서 비상용인데 팰리세이드는 삼 열도 성인이 충분히 앉을 수 있을 만큼 넓습니다. 진짜 칠 인승 에스유브이를 원하신다면 팰리세이드가 답입니다. 이천십구 년 출시 초기 모델도 이천오백만 원 정도면 구할 수 있고 이천이십일 년 이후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삼천만 원대 중후반입니다. 최상위 트림은 사천만 원 가까이 가기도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실내 마감도 고급스럽고 각종 첨단 편의 사양도 풍부합니다. 안전 사양도 최상위권이고요. 현대차 에이에스 만기 탄탄해서 관리도 편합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로 체면도 세우고 실용성도 잡고 싶으신 분들께 팰리세이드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기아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은 대형 엠피브이의 대표 주자죠. 카니발은 스타렉스보다 승차감과 편의성이 훨씬 뛰어납니다. 이천십구 년 사 세대 카니발부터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고급 세단 못지않은 정숙성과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칠 인승부터 구 인승까지 선택할 수 있고 이 열과 삼 열 독립 시트 옵션도 있어서 가족 구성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라 주차장에서 문 열기도 편하고 노약자나 아이들 태우기도 훨씬 수월하죠. 이천이십 년 이후 모델은 이천오백만 원대 중후반부터 매물이 있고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신형은 삼천만 원대 초중반입니다. 옵션 좋은 최상위 트림은 삼천사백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요. 가족여행 자주 다니시는 분, 부모님 모시고 다니시는 분, 캠핑족이신 분들께는 카니발이 정말 최고입니다. 공간과 편의성 둘 다 놓칠 수 없다면 카니발이 답입니다. 잠깐 이 리스트를 즐기고 계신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해당 채널은 장기렌트 장기리스 플랫폼 차여기에서 후원하여 제작한 영상입니다. 만약 렌트와 리스가 필요하다면 유튜브 채널에 있는 홈페이지를 클릭하여 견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차 현대 스타렉스입니다. 스타렉스는 가성비 대형차의 끝판왕입니다. 오늘 소개한 차 중 가장 저렴합니다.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구 년식은 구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 정도면 구할 수 있고 후기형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식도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스타렉스의 가장 큰 장점은 공간입니다. 그냥 공간이 아니라 압도적인 공간이에요. 짐을 아무리 많이 싣어도 끄떡없고 구 인승부터 십이 인승까지 선택할 수 있어서 대가족도 문제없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들, 이사나 짐 옮길 일 많으신 분들, 대가족이신 분들께는 스타렉스만 한 게 없습니다.
유지비도 저렴한 편이고 부품 구하기도 쉽고 전국 어디서나 정비 가능합니다. 승차감이나 편의성은 카니발에 비해 떨어지는 게 사실이지만 실용성과 가성비로는 절대 왕입니다. 천만 원 초중반으로 대형차 원하신다면 스타렉스가 유일한 답입니다. 자, 오늘 구백만 원부터 사천만 원까지 다양한 예산대에서 살 수 있는 가족용 대형차와 SUV 여섯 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정리하자면 가성비 최강 공간은 스타렉스, 승차감과 편의성까지 원하면 카니발, 대형 에스유브이로 체면 쓰려면 팰리세이드, 칠 인승 SUV 원하면 쏘렌토, 검증된 중형 에스유브이는 산타페, 적당한 크기 원하면 스포티지입니다. 중고차 살 때는 꼭 사고 이력 확인하시고 침수 차량 아닌지 체크하시고 시승해 보시고 가능하면 전문가와 함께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렴하다고 무조건 사지 마시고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타보신 가족용 차량 경험담도 알려주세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여기지, 차여기지, 차여기지. 합리적인 간지 그게 진짜 멋이지. 차여기지.